그래서 13절의 말씀, 자, 바라보지 말고 함께 하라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봤더니 누가 나옵니까? 바로 세리라는 사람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는 세리는 높은 관직인 아니지만 약간 명예와 또한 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자리고 또한 그 위치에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에게는 세리에 대한 여러분 좋지 못하는 편견들이 아주 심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도 세리 한 사람이 나오지요. 그가 누굽니까? 바로 마태라는 사람입니다. 그 마태가 바로 평상시처럼 바로 자기의 직무를 감당하고 있는 그 자리에 바로 예수님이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마태라는 사람이 지금 세관에 앉아서 지금 업무를 보고 있는데 예수님이 지나가시면서 뽀끔 들여보면서 부르는 거예요. 마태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뭐 이것저것 안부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단 한마디, 딱 한마디, 나를 따라오너라. 이야, 뭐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나를 따라오너라고 말씀해요. 그리 했더니 또 그 스승의 그 제자다고 마태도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말을 듣고 그래 뻘떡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여러분, 지금 그 예수님을 딱 따르는 그 광경 가운데 그가 따라가다가 잠깐 예수님 저희 집에 좀 들어오셔서 식사 좀 하고 가시면 어떨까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했다는 거죠. 여러분, 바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여러분 자기의 전부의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거예요. 지금 마태라는 사람은 여러분 세리라는 직업을 인해서 얻는 수입이 얼마나 많아요. 또 세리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공부를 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 좋은 직장을 하루아침에 놓아버리고 예수님의 길을 따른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아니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해서 세리라는 직업을 통해서 어떻게 됐든지 가정과 자녀들이 생계를 꾸려나가든가 하면 또한 자신의 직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면 또한 자신의 가정과 그 자녀들은 누가 돌봐줄까요? 누가 먹여 살려줄까요? 이 시간까지는 세리라는 직업을 통해서 먹고 살고 생활을 했는데 덥석 예수님을 따라버리면 누가 자기 가정을 책임지고 누가 자기 자녀들을 책임져 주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면 바로 자신의 가정 자녀들은 또한 예수님께서 따르는 그의 행동을 보시고 어떻게 합니까? 그 가정을 책임져 줍니까? 자녀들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뭐 약속한 것이 있어요? 너 나 따라오면 내가 너 가정 책임질게. 너 자녀들 책임져 줄게. 그럼 성경은요, 대부분 그와 같은 것들이 없어요. 무조건 일방적으로 따라오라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우리 이번 주일날도 그랬잖아요. 일방적으로 가거라. 뭔가 좀 예수님은 구구절절하게 뭔가 말하는 것이 없어요. 뭔가 말을 좀 던져준다 하면 위로도 되고 용기도 되고 소망도 되고 그렇잖아요. 뭔가 약속이 되니까 기댈 수 있는 힘이 되잖아요. 그런데 기댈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어요. 무조건 따라오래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그의 행동은요, 직장에 대한 불성실함 때문에 직장을 버리고 따른 것도 아니거든요. 또한 가정과 자녀에 대한 무책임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니에요. 그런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했었고 가정과 자녀들에 대한 바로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응? 이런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을 했다는 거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당연히 주변 시선을 곱지 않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세리에 대한 편견과 예수님이 세리 집에서 죄인들과 함께 있는 것을 주변 사람들을 쳐다보고 눈을 힐기면서 막 웅성웅성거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아, 어떻게 그들과 함께 먹지? 여러분, 세리란 사람들은 그 시대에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왜 이 사람들은 죄인의 취급을 받을까요? 진짜 죄인인가 이 사람들이? 그런데 죄인의 취급을 받았어요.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 세금을 걷어들여서 유대 나라도 먹여 살려야 되지만 또한 그 돈을 가지고 어디에? 로마에도 바쳐야 돼요. 여러분, 자기네 손으로 들어가는 것이 없어요. 어떻게 됐든지 그러다 보니까 또 자기네도 먹고 살아야 되겠죠. 입에 풀칠을 해야 되니까 과도한 세금을 거둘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미움을 당하기 시작하고 죄인이란 취급을 받는 바로 불행한 인생들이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처음에는 그와 같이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와 같은 모습들이 점점 시간이 흘러 지나가면서 어떤 낙인이 찍혔어요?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히고 말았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비난하면서 마태의 집에 계신 예수님의 일행을 마치 죄인들처럼 똑같이 세리와 같이 취급합니다. 여러분, 그때 어떤 일이 생겼어요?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들을 위해서 한마디 던집니다. 12절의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12절 말씀 봅시다. 시작. 건강한 자에게는 뭐라고 그랬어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없는. 한마디로 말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마태가 지금 병든 자라는 거예요.
마태가 병든 자다. 마태의 병을 치료해 주기 위해서 마태 집에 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마태의 가정이 지금 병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가정을 치료해 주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가정에 방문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빗대서 말을 하면, 그래서 마태의 온 가족이 다 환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하다? 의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 가정이 병들어 있지 않고 마태가 병들어 있지 아니하면 의사가 쓸데가 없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적인 의사가 필요 없다면 예배드릴 필요가 없겠죠. 우리도 영적인 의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의사 선생님을 찾아와서 영육의 치료를 받고 또한 건강함을 유지하고 강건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요, 마태가 병든 자처럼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마디 합니다. 13절에 뭐라 했습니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 마태가 지금 누구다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마태의 가족이 누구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나 예수가 이 가정에 마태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마태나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골적으로 예수님이 마태를 죄인 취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태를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죄인이라고 말을 하죠. 그 이야기를 들을 때 마태의 기분이 어땠을까? 괜히 예수를 따랐나 보다. 그렇죠? 아니, 나는 좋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려고 그랬는데, 아니 나보고 세상 사람과 똑같이 빈정거리고 비방하고 모함을 한다고 하면 내가 그래 꼭 따라야 될 필요가 있을까? 아니, 다른 사람들이 나보고 죄인이다 하면 예수님만은 나보고 무슨 소리를 하면 안 돼? 죄인이다 말을 하면 안 되지. 예수님만큼은 나를 보고 위로를 해줘야 되고 용기를 불어넣어줘야 되고 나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줘야 되는데, 아니 세상 사람과 똑같이 나를 죄인 취급한다 하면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잖아요. 너무너무 억울하잖아요. 기껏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심하고 자신의 집으로 모셔서 식사까지 대접했는데 자신을 병든 자, 죄인을 취급하시다니 마태의 기분이 참 나빴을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 무엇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헌신하고 봉사하려고 하는데 탁탁 진짜 손발을 딱 맞춰줘서 좋은 말 한마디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기분이 살아나죠. 뭔가 맛있는 음식을 했는데 누군가가 참 맛있다고, 누군가가 모처럼 뭔가를 헌신했는데 참 좋다고 하면 참 좋겠는데, 그때는 꼭 좋은 소리가 안 나고 핀잔의 소리가 푹 튕겨 나왔을 때면 그 좋은 감정 마음이 썩 무너지는 거예요. 괜히 가지고 왔나 보다. 괜히 헌신했나 보다 하면서 우리는 부정적인 코드로 싹 틀어버리면서 부정적인 생각, 사고력에 완전하게 사로잡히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도 마태의 그 가정을 정상적인 가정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마태에게는 잘못된 선택처럼 스스로가 지금 생각하게끔 예수님이 코너로 몰아넣는다는 것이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렸는데 자신의 집에 주님을 모시고 극진한 대접을 했던 그 마태에게 과연 이룰 수 있을까? 하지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던 이유가 있다는 거죠. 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했을까? 바로 예수님은 마태의 문제를 지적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마태를 비난하는 자들을 향해서, 누구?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지적하는 내용들. 봐요. 마태가 예수님의 집으로, 어차피 마태가 예수님의 자기 집으로 초청하는 것과 동시에 마태는 병에서 치료함을 받았다는 거죠.
아멘.
마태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시는 동시에 죄에서 의인으로 여러분 자유함을 누렸다는 거죠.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노골적으로 이와 같은 말을 했던 것은 예수님을 비방하는 이들, 여러분 바로 그 바리새인들, 그 주변의 사람들, 너희도 구경꾼처럼 보지만 말고 뭐라고요? 마태처럼 건강할 기회를 내가 줄 테니까 너희도 또 누구를 영접해라? 주 예수를 영접하라는 거죠.
아멘.
주 예수, 마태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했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여러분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나 예수를 마음에 영접하라는 거지요. 그리고 자유함을 누리고 또한 죄악 가운데 치료를 받는 건강한 삶을 살라는 주님의 깊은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인에게서 의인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붙잡으라는 주님의 음성이라는 거지요. 마태는 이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이미 건강한 자가 되었습니다. 의인이 되었음을 모두에게 선포하는 바로 메시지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마태를 통해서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아주기를 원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세리 마태 집은 이미 죄인의 집이 아니라는 것을 선포하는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마태 집에서 예수님의 머무심으로 말미암아 세리 마태 집은 어떤 집보다도 더 건강한 집인 것을 만천하에 공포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태의 집은 여러분 환자의 가정도 아니요, 병든 가정도 아니요, 죄인의 집도 아니요, 여러분 치료받고 회복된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의 상태를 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거죠. 다른 사람의 문제는 지적하고 잘못도 잘 찾아냅니다. 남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쉽게 판단하고 비난도 하죠. 그런데 정작 자신은 어떤 상태인지를 잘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여러분, 그것은 반대로 마태는 그걸 깨달았다는 거죠. 여러분, 나는 지금 건강한 자인가 병든 자인가? 그렇죠? 마태는 내가 병든 자라는 것을 알았어요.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마태는 알았어요. 내가 병을 치료받고 또한 내 죄인, 죄적 있는 모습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이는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것을 마태는 알았어요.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는 것과 동시에 그는 자기의 병도 치료받고 자기의 죄도 해결받기 위해서 그는 일방적으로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그는 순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누구의 기준으로 살고 있는가? 자, 자기를 잃어버린 사람은 어떻습니까? 늘 자기에 대해서 관대하지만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냉정하고 비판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밖에는요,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을 잘 보이지 않지만 어떻습니까? 어두운 곳에는요, 밝은 곳이 잘 보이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이러한 사람은 늘 어두운 그늘에서만이 활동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식이고 여러분 보이는 것에 목숨을 거는 껍데기 인생 삶을 그들은 좋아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마태는 껍데기 인생을 싹 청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안과 즐거움도 없고 늘 긴장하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 인생. 많은 사람들이 마태만 바라보면 뒤에서 손가락질하는 거, 저 나쁜 사람, 저 사기꾼. 이것을 귀가 따가울 정도로 평생 듣고 살아왔던 마태가 한순간에 예수를 만남으로 싹 벗어버렸어요. 싹 해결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구경만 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들입시다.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들인 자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자신을 솔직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거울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열고 우리는 항상 아멘으로 우리는 새 힘을 공급받읍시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고 있어요.
주님은 지금 건강하게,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의인되게 하시려고 어두운 곳을 밝혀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결론 맺겠습니다. 그렇죠. 예수님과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그것이 어디예요? 곧 교회를 바라만 보지 말고 함께해요. 교회는 바라봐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함께 움직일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함께 할 때 찾아오는 시련과 시험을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맙시다. 여러분, 마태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순종을 했어요. 그가 요 생각 저 생각을 했으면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그렇죠. 다시 말씀할까요? 가령 이 직업을 놓아버리면 생계는 어떻게 하냐고요. 자녀는 어떻게 하냐고요. 인생의 비전은 어떻게 하냐고요. 예수님이 보좌한다는 말씀은 한마디도 없거든요. 그러나 그는 지금 눈에 보인 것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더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눈에 보인 것이 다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할 때, 주님과 함께 할 때 내 영, 육이 건강해지고 가정과 교회도 사회도 건강해진다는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우리는 늘 헌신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자세가 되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면서 주님, 나도 마태처럼 그 부름 속에도 순종하겠다고 동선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우리 주.